네, 안녕하세요. 가성비 있는 중고차를 소개시켜드리는 권혁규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자, 정말 fun driving과 정말 고성능의 표본인 E클래스 차량 중에서도 육십삼 에이엠지 모델 준비해봤습니다. 자, 정말 고출력의 차량이면서 정말 fun driving과 너무나도 힘찬 힘까지도 느낄 수 있는 정말 에이엠지 차량에 걸맞는 차량인데요. 자, 이 차량 이사삼이나 오삼 모델이 아닌 육십삼 모델이기 때문에 육 기통이 아닌 팔 기통 bi-turbo가 들어가면서 출력이 상당히 뛰어난 차량입니다. 자, 이뿐만이 아니죠. 자, 이 차량 바로 기본 스펙부터 한번 말씀드리면, 자, 벤츠 이육삼 에이엠지 포매틱 플러스 등급입니다. 자, 포매틱이기 때문에 미끄러질 걱정 또한 없고 정말 차체를 잘 잡아주는 차량인데요. 네, 등록일은 십팔 년 삼월 등록에 칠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정말 훌륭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자, 이어서 성능지도 한번 띄워드리면 교환이나 판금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누유나 불량 부족도 없기 때문에 향후 성능 처리 받으시는데도 상당히 원활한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이 차량 옵션 또한 너무나도 뛰어났었는데요. 자, 앞차간 거리 조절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과 차선 유지 보조 기능이 있기 때문에 반자율 가능하고요. 자, 앞뒤 서스 또한 에어서스가 들어가면서 승차감까지 겸비한 차량입니다. 정말 주행 성능과 옵션 너무나도 좋았고, 자, 실내에는 애플 카플레이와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또한 구비되어 있는 정말 풀옵션의 차량입니다. 신차가 무려 일억 오천백만 원이었던 차량인데요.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습니다. 자, 십팔 년에 칠만 육천 킬로미터의 완전 무사고 차량인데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오천육백구십만 원에 판매할 예정인데요. 정말 동급 대비해서도 상당히 저렴하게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바로 전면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헤드램프 보시는 것과 같이 양쪽 모두 기스나 깨짐 현상 없는 정말 깔끔한 컨디션의 multi-beam 엘이디 헤드램프 탑재되어 있습니다. 두 줄의 데이라이트 디자인 또한 너무나도 예뻤었는데, 자, 전면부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역시 에이엠지 차량인 만큼 너무나도 세련되면서 스포티한 디자인과 가운데는 가로결로 쭉 뻗은 큼지막한 벤츠 엠블럼 위치해주고 있습니다. 레이더 센서판 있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 또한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이죠. 당연히 사용 가능하시고요. 자, 에이엠지 차량인 만큼 에이엠지 이니셜 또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그릴의 크롬 또한 관리 상태 너무나도 깔끔한데요. 아래는 전방 카메라와 전방 감지 센서 위치해주고 있습니다. 전방 카메라 있기 때문에 당연히 around view 또한 사용 가능하시고요. 자, 이 전체적인 컨디션 한번 보여드리면, 자, 일반적인 E클래스가 아닌 이육삼 모델인 만큼 정말 이 휀다 또한 정말 두터우면서 우람한 세단의 느낌까지도 느낄 수 있었는데 역시나 고성능 차인 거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자, 본네트 컨디션 또한 정말 돌방이나 큰 특이사항 없고 이 광상태 우수했었고요. 자, 입체적인 캐릭터 라인을 주면서 정말 스포티하면서 고성능 차의 느낌 물씬 느껴지고 있었습니다. 자, 전면부 큰 특이사항 없었으니까요. 바로 휠타 사진 보러 가실게요. 자, 휠타 사진 보시는 것과 같이 파이브 스포크 형태 이십 인치 휠이 탑재되어 있고, 자, 일반적인 타이어가 아닌 고가의 미쉐린 타이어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잔여량 앞뒤 오십 퍼센트 정도 남은 잔여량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자, 휠 스크래치 같은 경우에도 어느 정도 생활 기스 외에는 큰 특이사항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네, 위쪽 사진도 한번 보여드리면 듀얼 선루프 깔끔한 관리 상태에 이 사이드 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터와 안쪽에 정말 많이들 찾으시죠. 후측방 경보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 하단에는 사이드 카메라와 자, 도어 캐치 쪽에 터치식으로 잠그고 손을 넣어서 열 수 있는 컴포트 액세스 기능까지 잘 작동하는 거 제가 촬영 전에 다 검차 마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팔 기통의 터보 엔진을 갖고 있죠. 자, 지금 휀다 이니셜 보시면 역시나 브이팔 bi-turbo lettering까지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측면부 디자인 또한 너무나도 세련된 느낌, 역시나 에이엠지 차량 너무나도 디테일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측면부 또한 정말 큰 특이사항 없었고요. 바로 후면부로 넘어가실게요. 네, 테일 램프 보시는 것과 같이 양쪽 모두 기스나 깨짐 현상 없는 정말 깔끔한 관리 상태, 가까이서 한번 비춰드리면 자, 이 E클래스만의 독창적인 은하수를 연상케 하는 테일 램프 디자인 너무나도 세련되지 않았나 싶었는데요. 자, 이 후면부 또한 야, 역시나 에이엠지 차량에서만 느낄 수 있는 이 고급짐이면서 세련된 감성까지 느낄 수 있습니다. 자, 후면부 하단에는 자, 이육삼 에이엠지만 들어가는 이 듀얼 다각형의 머플러 팁 보여주고 있고요. 이 사각 머플러 팁이 정말 이 이육삼 에이엠지의 고성능 차량임을 한 번 더 증명해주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이어서 그 위쪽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위치해주고 있고요. 자, 트렁크 lid나 리어 범퍼 또한 정말 훌륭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트렁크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트렁크는 당연히도 전동 트렁크로 구비가 되어 있고 부드러운 속도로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자, 공간성도 한번 보여드리면 자, E클래스 차량 공간성 너무 좁은 거 아니야? 걱정하실 수 있는데요. 자, 지금 캐리어 네 개는 거뜬히 들어갈 만한 공간성 보여주고 있고요. 이 내장재 컨디션 또한 역시나 너무나도 깔끔한 관리 상태입니다. 자, 트렁크 하단부에는 히든 수납 공간과 공구 키트 위치해주고 있고요. 자, 트렁크 닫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트렁크 또한 부드러운 속도로 잘 작동해주고 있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벤츠 E클래스 중에 정말 최고의 트림이죠. 이육삼 에이엠지 모델 살펴보셨는데요. 자, 외관 역시나 너무 좋았습니다. 바로 실내 영상 보시고 실내로 이동하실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자, 실내 영상 보신 것처럼 역시나 칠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어서인지 너무나도 시트 컨디션 깔끔한데요. 자, 이 시트에는 에이엠지 이니셜까지 들어가면서 이 디자인 또한 너무나도 예뻤습니다. 자, 이어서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구비가 되어 있고요. 자, 이 운전석에는 walk-in 시트 버튼까지 구비되어 있습니다. 자, 스피커는 고가의 스피커인 부메스터 스피커가 들어간 만큼 정말 고품질의 사운드까지 느낄 수 있는 차량이고요. 자, 그 하단으로는 윈도우 전좌석 오토 윈도우로 사용 가능합니다. 트렁크 개폐 버튼은 윈도우 버튼 하단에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그리고 이 차량 일반 E클래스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이 리얼 카본 트림이 들어가면서 정말 너무나도 고급진 감성과 스크래치 방지에도 너무나도 용이한 차량이었는데요. 자, 정말 에이엠지 모델의 꽃이죠. 자, 배기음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요. 시동 핸들 우측 뒤편에 버튼식 시동으로 사용 가능하신데, 자, 배기음 듣고 다시 돌아오실게요.
네, 이어서 스포츠 플러스 배기음 한번 들려드리면, 네, 이렇게 남자의 심금을 울릴 수 있는 배기음과, 자, 정숙한 컴포트 배기음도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어, 자, 순정 배기인데도 불구하고 어, 너무나도 힘찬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남자의 심금을 울리는 차량이 아니었나 싶은데요. 네, 이 차량 지금 스포츠 플러스 모드를 놨기 때문에 가변 배기가 열리면서 정말 웅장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그냥 컴포트 모드에 놨을 때는 정숙한 모습까지 겸비한 두 얼굴의 차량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계기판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계기판 보시는 것과 같이 실주행거리 칠만 육천사백삼십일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알피엠 떨림 현상이나 경고등 또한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헤드업 디스플레이 한번 보여드리면 선명한 화질의 헤드업 디스플레이 확인 가능하시고요. 자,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 디자인 또한 에이엠지만 들어가는 디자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핸들 좌측 뒤편으로는 오토 라이트와 전자 파킹 브레이크, 반자율 주행 가능한 버튼들, 주차 감지 센서, 헤드업 디스플레이 on off 버튼과 에어서스 작동 버튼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잘 작동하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 한번 드리겠고요. 바로 핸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핸들 보시는 것과 같이 이 에이엠지만의 이 D컷 핸들, 무릎 간섭 또한 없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디자인인데요. 이 가죽 컨디션 또한 너무나도 훌륭합니다. 네, 핸들 양쪽에 리모컨 보이실 텐데요. 오른쪽은 디스플레이와 왼쪽은 이 계기판 조작할 때 쓰시는 리모컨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이어서 핸즈프리 또한 구비되어 있습니다. 자, 뒤편으로는 paddle shift와 핸들 좌측 뒤편으로는 오토 레인 센서, telescopic 전동 핸들 또한 부드러운 속도로 잘 작동해주고 있었고요. 자, 그 하단부에는 앞차간 거리 조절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 위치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핸들 우측 뒤편으로는 벤츠의 column식 기어와 바로 가운데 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가운데 보시는 것과 같이 벤츠의 정품 디스플레이와 내비게이션 확인 가능하시고요. 자, 이 차량 애플 카플레이 사용 또한 가능하죠. 자, 연결에 들어가시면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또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신데요. 자, 이어서 차량에 들어가셔서 라이트 설정에 들어가시게 되면 ambient light 색상과 밝기 조절 또한 사용 가능하고요. 자, 이렇게 멀티컬러 또한 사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이어서 보조장치에 들어가게 되면 다양한 보조 어시스트 또한 사용 가능하시고요. 바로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후방 카메라 보시는 것과 같이 선명한 화질의 가이드라인 또한 정말 매끄럽게 잘 작동해주고 있었는데 왼쪽 편에는 around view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그 셔터를 이렇게 돌리시게 되면 다양한 광각빛 또한 사용 가능하시고요. 자, 이어서 디스플레이 하단에는 사구 형태의 에어 벤트와 오토 에어컨, 그 아래에는 벤츠의 클래식한 워치 위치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 하단부에는 재떨이함과 시가잭 포트 두 개의 컵 홀더 보여주고 있는데, 자, 사용하지 않으실 때는 이렇게 깔끔하게 닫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역시나 리얼 카본 소재의 이 에이엠지가 들어가면서 여기서도 너무나도 럭셔리한 느낌 받을 수 있었는데요. 자, 그 아래쪽에는 주행모드 변경 버튼과 세미 오토, 서스펜션 감쇄력 조절 장치와 오른쪽에는 오토 스탑 기능 위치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armrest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armrest 보시는 것과 같이 고급차에 들어가는 양문형 armrest에 정말 쾌적한 수납 공간 위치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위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위쪽 보시는 것과 같이 이씨엠 룸미러와 블랙박스 두 채널 위치해주고 있습니다. 글로브박스 안쪽에는 이렇게 하이패스가 내장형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자, 지금까지 일 열 완벽했었습니다. 바로 이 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이 열 탑승했습니다. 자, 이 열 시트 컨디션도 역시나 훌륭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데 어느 정도 사용감 제외하고는 정말 훌륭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전체적으로 일 열과 이 열 모두 이 은은하게 밝혀주는 ambient light가 역시나 무드 있는 드라이빙 또한 가능하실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 열 또한 부메스터 스피커 있기 때문에 고품질 사운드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이 열에는 열선 시트 구비되어 있고요. 자, 위쪽으로는 듀얼 선루프가 탑재되어 있는 만큼 정말 개방감 있는 드라이빙 또한 가능하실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자, 바로 가운데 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가운데 보시는 것과 같이 두 개의 에어 벤트와 이 열 독립공조 시스템, 그 아래는 시가측 포트와 재떨이함 있습니다. 자, 이 네모난 게 보이실 텐데요. 이게 뭐지 생각하실 수 있지만, 자, 공기청정기입니다. 자, 전 차주분께서 이 실내 공기를 위해서 공기청정기까지 설치해 놓으셨는데 간단하게 탈부착 가능하고요. 이거는 서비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armrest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armrest 보시는 것과 같이 적당한 위치에 팔걸이 용도와 쾌적한 수납 공간 위치해주고 있고요. 자, 이렇게 두 개의 컵홀더 구비되어 있습니다. 자, 시트 하단부에도 아이소픽스가 돌출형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이 있으신 부모님들 또한 카시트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자, B pillar 쪽에도 에어 벤트 있습니다. 총 사 존의 빠른 히팅감과 쿨링감까지 느낄 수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신차가 무려 일억 오천만 원 했던 이육삼 에이엠지 모델 살펴보셨는데요. 자, 정말 너무나도 완벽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차량 내려서 마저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육삼 에이엠지 모델 살펴보셨는데요. 자, 이 차량 십팔 년식에 칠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정말 깔끔한 컨디션을 갖고 있고, 자, 남자의 심금을 울릴 수 있는 정말 이 배기 사운드와 힘까지도 겸비한 모델인데요. 정말 팔 기통의 bi-turbo 엔진 들어가면서 출력 또한 정말 너무나도 뛰어났습니다. Fun driving과 daily car 그리고 세컨 카로도 적극 추천드리는 차량인데요. 신차가 무려 일억 오천백만 원입니다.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준비한 금액 동급 대비해서 상당히 저렴하게 준비했는데요. 오천육백구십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자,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영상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앞으로도 이렇게 합리적인 가격과 가성비 좋은 차량들로 매일매일 엄선해서 업로드 도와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성비 중고차의 권혁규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